사과 개 많아.
한영이 집 보러 가는 길. 개추운 와중에 사과 떨어진 거 못 참음. <laughs>
이거, 이거 여기 너무 웃겨. 아니 여기 길가에 자꾸 바위가 하나씩 있어. 너무 어이없는 곳에. 아니 진짜 안 떨어져? 신기하다. 한나의 방. 네덜란드 가기 전. 새벽 세 시 버스다. 지금 시각 새벽 두 시 사십 분. 버스 타러 걸어가는 중.
여덟 시 이후로 안 나가던 녀석들이 갑자기 새벽 두 시 반에 도로를 할 줄 아는?
<laughs> 진짜. 무슨 바람이 <laughs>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심지어 도로를 활주하는 중.
난 여기 안 데리고 뭐
<laughs> 개웃겨.
인도도 안 가.
그니까.
아니 오히려 인도보다 여기 안전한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존나 무섭지. 깜짝이야 진짜. 그래 약간 중딩들 같은데. <laughs> 어 그렇구나.
비행 청소년이잖아. 비행 청소년 원래 제일 무서운 거 알지?
조심해. 그니까 지금 저기서 밥 먹고 있다. 저, 저 남자들이. 개 무섭다.
여기 남자들
짜잔. 드디어 사십여 분을 걸어서 플릭스버스 정류장 도착. 드디어 왔잖아. 너무 신나잖아. 으아.
가는 버스는 사실은 폴란드에 가는 버스였고 우리가 우리가 타야 하는 버스는 십구 분이나 연착되었다는 개 그지 같은 사실.
사실은 <laughs> 우린 이걸 탔으면. 근데 개킹 받는 게 우리 암스테르담 가는 버스 엔 이십인데 이것도 엔 이십임.
그러니까
진짜가 왔어. 진짜가 왔다고. 이제 또 우리 버리고 간다.
어, 왜 이십 분이나 늦게 왔어.
잘 가. <laughs> 이제 또 한 이 분 뒤에 온다. 빠이빠이.
사람들이 우리 뭐라 생각할까? 새벽 세 시에도 체력도 좋네 막 이렇게 생각할까?
어. <laughs> 쟤네 뭐지?
쟤네
왜 이렇게 말이 많지? 여기서 밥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 크루아상이.
이걸 찍는
저기서 빵을 굽고 있나 봐요. 이게 약간 만들어진 빵. 그냥 백화점 내부가 이렇게 이쁘다니. 말 안 됨. 감성 미쳤어. 개 이뻐. 오늘의 컨셉. 개, 개, 오늘 컨셉 개도끼.
개 도끼녀.
<laughs>
아닌 것 같지만 도끼 가득한 게 제 오늘 컨셉.
인정. 이 바람막이를 벗음으로써 도끼 완성.
어, 나 앞머리 열심히 했는데 사진 찍는다고 우산 벗는 사이에 다 젖고.
너무 예뻐. 그냥 모든 건물들이 너무 예뻐. 에바가 돼. 아, 나 키링 사야 하는데. 근데 너무 안 예뻐, 이 키링. 에바가 돼.
아, 근데 온 기념으로 약간 뭐 사고 싶단 말이지? 음. 프라이마크 왔는데 헬로키티 콜라보가 너무 많아. 아, 개 귀여워. 하지만 난 인권이 있으니까. 아니 진짜 에바가 돼. 너무 귀엽잖아. 완전 대박. 너무 귀여운 거 찾았잖아. 진짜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엉덩이 슬룩슬룩 미쳤어. 말 안 돼.
와, 잠깐만.
담배 연기도 말 안 돼. 아, 개 귀여워 진짜. 나.
어, 잠깐만.
<laughs>
언니 끌고 갈 거야, 나. 나 혼자 안 죽어.
어, 어, 물귀신이야? 어.
언니 그거 몰라?
어, 나 몰라. 야, 농사를 좀 그만해.
진짜 노잼. 언니, 인터넷 생활 줄이면 뭐야?
인생. 어, 진짜 짜증나, 그냥. <laughs> 저희는 지금 크루즈 타러 가는 길이고요. 저 건물 약간 우리 쪽으로 쓰러질 것 같지 않아?
아니, 피사의 사탑 외관.
<laughs> 레알 여기 여기 다 있음.
네덜란드가 피사의 사탑 피사리.
<laughs> 뭐야, 밖에서 보는 게 진짜였네. 너무 예쁜데? 어, 어. 너무 아름다우시잖아요. 이게 뭐래? 나 안 들었어. 주거 공간이 부족할 때 이 하우스보트가 되게 확산이 됐대요. 그래서 엄청 많아. 진짜 사람 사고, 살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약간 주거 침입 하는 거? 아, 귀여워. 애기들이야. 와, 너무 귀여워. 진짜. 어, 너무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짜잔. 우리의 조식. 개맛있음. 이거 안에 또 빵 있음.
먹으러 왔어요.
또 왜 이렇게 없어?
저도 먹을 거예요.
나 버터도 두 개나 가져왔어. 욕심 제왕. 아, 이거 완전 박가연깔인데 아이폰 십삼, 십사, 십오야. 십이가 없어. 박가연 십이인데. 저희는 잔세스칸스의 풍차 마을 가고 있고요. 잔담을 아까 갔다 왔는데 영상을 하나도 안 찍었나? 모르겠다. 아니, 근데 여기 역 도착하자마자 약간 초콜릿, 초콜릿 훠궈 냄새? 뭔가 <laughs> 초콜릿 짜파게티 냄새가 엄청 많이 나. 얘들아, 여기 영도대교다, 영도대교? 여기 영도대교야.
아니, 한국에도 이런 게 있어?
어!
몰랐어.
어? 야. 야, 이거 영도대교 맨날 토요일 두 시마다 열리는 거 몰라?
몰랐어.
아, 진짜 이래서 서울 사람들은.
우리 저기 또 건너.
짜잔. 잔세스칸스에서 만난 뭔지 모르겠는 동물. 근데 똥 냄새가 제주도에서 맡던 그 똥 냄새야. 짐승의 똥 냄새는 다 똑같구나. 너무 아름다우세요. 박물관을 지났는데 맛보기 치즈를 먹을 수 있어.
와, 너무 신기해. 야, 이거 맛있다니까?
응.
You like to try? Yeah. Thank you.
<laughs>
What is this sauce? It's black garlic, honey.
아. 와플 개 열심히 뜯어먹어. 우리도 아까 치즈 개 열심히 뜯어먹고 왔는데. 아, 너무 귀여워. 저 아기 팔이 너무 귀여워. 미피 천국이잖아. 에바가 돼. 어. 어? 짜잔. 여기 스테이크를 시켰는데요. 한나랑 저랑 똑같은 거 시켰어요. 이거는 garlic 소스고 이거는 바베큐 소스예요. 여기가 인기가 개 많은 네덜란드의 감티집이에요. 지금 메뉴가 저렇게 있고 저희는 그냥 뭔지 몰라가지고 제일 인기 많은 걸 시킬 거예요. 한가득 담아주네. 맛있겠다. 삼 일차 조식. 음. 와플. 짜잔. 음.
딸바 생크림 먹어.
잘 선택해, 장한나.
여기서 밑에 약간 그거 그거 발려져 있어.
뭐?
땅콩잼.
아, 이게 뭐지? 사람들은 왜 이걸 보러 오는 걸까?
진짜 이해가 안 돼. 일단 근데 나도 찍긴 찍어.
어, <laughs> 나도 찍긴 찍는데. 왜? 왜?
심지어 옷 다 입고 있어가지고 뭐 보이지도 않아.
왜? 뭐 보고 싶어? 페어리테일이야.
오, 개추워.
미쳤어. 심지어 아크릴릭 다 있어. 어, 그것도 개도기대다. 어! 나 씹덕 같은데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애니야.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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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지박소녀 하나코군.
아, 맞아.
<laughs> 너무 예뻐. 와, 근데 여기 그랑플리스 거기 아니야?
오, 미친. 장난 아니잖아.
우와.
I found a woman Stronger than anyone I know. She shares my dreams, I hope someday I share a home. To carry more than just my secrets, to carry love, to carry children of our own. We used to kiss and were so in love, fighting against all odds. Baby, I'm dancing in the dark.
장한나 개멋져.
Thank you.
초코 딸기 사바인 장한나.
이미 결혼한 부부 같긴 한데.
어? 왜 이렇게 눈물 나지 갑자기? 아, 이런 거 보면 눈물 흘리는 감성. 버스킹 너무 잘해가지고 완전 팬싸 듣는 중. 어? 사진 찍었어요. 포토부스. 과연. 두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이거 뭐야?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언니 얼굴이 와.
이거. 없어. 얼굴 없는 유령이라고. 야, 이거 사천오백 원이야.
And one maple syrup,
개봉하면
maple syrup pancakes, pancakes.
Like is good. 밑엔 장한나 쌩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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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 dog. Yeah, yeah, yeah.
숙소에 마라탕 가게로 왔어요. 이거 면 종류가 진짜 많아. 한국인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주는 포스터. 진짜 많죠. 소스도 엄청 많아. 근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여기는 고기 모델이 따로 안 받고 그냥 모델로 나와요. 개맛있겠다. 저희 자리 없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앉았는데요. 장한나 부러워. 아니, 밤이라서 그런지 버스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 거야, 진짜.
할아버지 두 분이서 그냥 다니셨는데 엄청 젠틀하시고 정말 친절하셨어요. 캐리어 그냥 편하게 두라고 자기 편하게 있으라고 해주시고 그 다른 분도 캐리어 엄청 큰 거 들고 오셨는데 아무도 안 들어가고 캐리어 여기 사이에 끼라고 자기 그냥 버리고 캐리어 저렇게 해주시고 내릴 때도 완전 캐리어 대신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아, 너무 친절하시고 그 버스 문 앞에 있던 사람들이 문 안 닫히도록 잡아주고 막 그래가지고 겨우 내렸잖아요. 아, 진짜. 아, 너무 감동이었어. 기분이 너무 모르겠어. 진짜 감동 완전 빡이야. 그게 진짜 딱 개인 힘들어 죽겠어. 유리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